안녕하세요. 담덕입니다. 오늘은 사회적 기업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이라는 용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사회적 기업은 영리기업과 비영리 조직의 중간 형태로서 사회적 목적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기업을 뜻합니다. 법적 정의를 살펴보면 사회적 기업 육성법에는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나 일자리를 제공하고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면서 생산 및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회적 기업이라고 부르려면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증을 받은 기관만이 사회적 기업이라고 칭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사회적 기업이라는 개념은 국가별로 모두 비슷하면서도 다른 측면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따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인증을 받은 기업을 사회적 기업이라고 부른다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사회적 기업은 이윤 극대화를 추구하는 전통적인 기업관과 사회 서비스의 창출을 목표로 하는 사회적 공익적 목적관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제3의 경제 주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리기업은 이익의 목적을 영리성에 초점을 맞추고 사업을 하고 있지만 비영리 조직은 영리성보다는 공공성에 초점을 맞추어서 사업을 하게 되는데 사회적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의 특성과 공공성을 우선시하는 사회적인 특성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리기업과 비영리 조직의 중간 형태가 바로 사회적 기업의 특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의 목적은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취약계층에 대해서 일자리와 사회 서비스를 제공을 하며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 되겠고요. 그 수단으로서 전통적인 기업들과 같은 경제활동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결국 영리기업과 가장 큰 차이점은 영리기업은 영리활동을 하는 목적과 그 대상이 주주나 그 소유주들을 위해서 이윤을 추구하고 있지만 사회적 기업은 취약계층이 주 대상이고 이들에게 사회 서비스와 일자리를 제공하는 등의 사회적 목적을 우선적으로 추구하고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사회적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요건들을 충족시켜야 하는지 사회적 기업 인증 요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으려면 크게 7가지의 요건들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인증 요건을 보면 조직 형태, 유급 근로자의 고용, 사회적 목적 실현, 이해관계자가 참여하는 의사결정 구조, 영업활동을 통한 수입, 정관의 필수사항 기재, 이윤의 사회적 목적 사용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사회적 목적 실현에 해당하는 유형들이 있는데 이것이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회서비스 제공형인지 아니면 일자리 제공형인지 또는 지역사회 공헌형인지 아니면 혼합형 이외에 기타 창의 혁신형인지에 따라서 사회적 기업 유형은 총 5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고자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하는 사업이 어떠한 사회적 목적을 위한 것인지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야 하는데 심사 기준에서 제시하고 있는 5가지 유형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 5가지 유형 중에 해당되지 않거나 또는 사회적 목적 실현의 가치가 불분명하다면 인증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심사 기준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항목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게 되면 다양한 분야에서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바로 이러한 항목들에 대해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사이트를 방문을 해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회적 기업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